자, 계속해서 신학의 과거, 아야야야, 신녀의 전설을 찾으려 하는데 산증인이 있는데 이거 과거를 파헤쳐도 되는 건가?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옳은 일을 하는 건가 싶은데, 예, 맞아.
이건
이건 개길어. <laughs> 아니, 이게 에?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너무 쓰레기 같아가지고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신학 씨가 극중의 신녀였다고요? 스스로 지원한 게 아니라 친아버지에 의해 마물 앞으로 떠밀렸던 거였어요.
젠장, 이 마을 사람들 졸렬함이 어딘가의 마을을 떠올리는구만.
그래서 신녀가 극중에서처럼 용감하지 않다고 한 거군요. 아버지가 지으신 사원을 가른 신녀를 좀 수정해야겠어요.
처음부터 다 뜯어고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비화성을 찾는 비법을 획득했다. 시간과 장소? 아, 나 갑자기 <laughs> 뭐가 막 떠올려고 하는데 막 아니, 그건 어쨌든 악몽이었어. 신아, 빨리 가자. 내가 불질러 버리기 전에 빨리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지나가던 상인으로부터 백발의 선녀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너였을 줄이야. 그가 의식을 거행하는 걸 막을 수 있었는데 마음이 약해서 내버려둔 게 큰 실수였지.
어쨌든 당사자가 아니라 제3자라 해도 신학이 끌려가는 거를 방치했다는 거잖아? 자, 쓰레기죠? <laughs>
아직 그를 원망하니?
모르겠어요. 스승님이 붉은 끈으로 혼을 묶어 감정이 선인처럼 냉담해졌거든요. 이제 와서 옛 일을 얘기해도 원망스럽다기보단 무감각해요.
그렇다면은 처음에 나왔던 그 살심, 거기에 대한 의견도 정반대가 되어 있구만. 그럴만도 하네, 이런 젠장. 저 정도 됐으면 다 죽이고 싶겠다, 야.
그럼 먼저 가보마. 네가 괜찮다는 걸 알고 나니 마음이 좀 편해지는구나.
고마워, 아저씨. 덕분에 단서도 찾았어.
다행히 뭐 그렇게까지 쓰레기는 아니었구만. 저 정도면 살려줘도 괜찮겠어.
호.
마을에서 당신의 아버지가 쓰신 메모를 찾았는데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아서 수정하고 싶어요.
괜찮아. 난 네 버전이 아주 마음에 들거든.
어? 근데 신학씨가 좋아하신다고?
스승님은 내 힘을 타인을 위해 쓸 줄 알아야 비로소 인간 사회에 제대로 어울릴 수 있을 거라 하셨거든. 그래서 극중에서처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나설 수 있었으면 좋겠어.
어이 신학, 붉은 끈으로 무감각해진 거 아니냐고! 누가 봐도 너무 착한 사람이잖아.
예전엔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 앞으로도 그럴 일 있을진 모르겠지만.
걱정 마세요. 반드시 있을 거예요.
너의 그 선한 마음 언젠가 활약할 날이 올 거야. 근데 그렇게 되면은 위기가 찾아온다는 건데 마침 위기 떡밥이 있었네?
신학, 운근, 거기서 수다 그만 떨고 어서 출발하자. 아니면 다른 사람이 선수 친다.
그렇다. 페이몬은 이런 감정적 얘기보다 자신의 욕망이 더 중요한 것이었다. <laughs> 나 캡틴 티바트는 하루 종일 서 있을 수 있다고! 오, 이제 여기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건가?
없어요.
재료 다 모았어. 이제 돌아가자.
여러분이 구해온 이 재료는 모두 최상품이니 괜찮은 제품을 단조해낼 수 있겠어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장 선생님. 저흰 성가 부적을 준비할게요.
내가 준비할게.
선인과 관련된 부적이라면은 역시나 신학씨가 해결한다. 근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부유석은 여행자 인맥과 신학이 해결했고, 기묘한 코어도 신학씨랑 같이 해결했고, 세 번째도 신학씨가 해결했고, 이거 신학한테 세 가지 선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처음 봤을 때 말했다시피 난 군옥각 때문에 온 거지 시합에 참가하러 온 게 아니야. 처음부터 선가 부적을 주러 왔지. 스승님께서 응광에게 부적을 갖다 주라고 하셨어.
신학, 그런 신이야! 오! 그 간지렀던 그 군호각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됐다니.
이번 재료 준비 시합의 새 우승자는 여행자 운근 북두씨입니다.
아니, 벌써 끝이야? 아직 부유석도 못 찾았는데.
여러분들 느껴지십니까? 이것이 바로 영웅의 힘입니다. <laughs>
우승자 세 분은 군옥각으로 가시지요. 응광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기가 제2의 군옥각인 거이고!
선가 부적과 기묘한 코어를 결합해 군옥각 제어실에 넣으면 됩니다. 이로써 군옥각 제거는 정식으로 완료한 셈이죠.
이런 식으로 엄청난 기술들이 집합해야 겨우 만들어질 수 있는 곳이라니 그 엄청남이 벌써부터 체감된다.
다들 수고 많았어요. 이제 약속한 보상을 드리죠.
우와!
우후! 군옥각 제가 보상!
운 선생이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 얼핏 듣긴 했어요. 새 연극을 위해 적당한 무대를 찾고 있죠? 첫 공연은 새로 지은 군옥각에서 하면 어떨까요?
오이! 여기서 연극을 한다고요?
넌 나한테 무엇을 묻고 싶지?
응광은 항상 눈치가 빠르다니까. 그럼 페이몬 차례야.
페이몬이 뭘 하든 간에 이쪽이 이득이 될 테니까.
장사는 너희 생각처럼 쉽지 않아. 자금, 인맥, 동역에 대한 파악, 어느 것 하나 빠져선 안 돼. 돈 버는 법을 묻는다면 약속대로 대답해줄 수 있어. 하지만 지금의 너희에겐 아마 효과가 없을 거야.
하긴 장사를 하려면은 자금이 필요한데 우린 첫 번째부터 탈락이지. <laughs>
너희가 급히 금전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 여기 와서 일해도 된다고 약속할게. 임금은 당연히 최고가로 쳐줄 거고.
우와! 나중에 몰아 다 쓰면 응광한테 오자.
자금원이 생긴 것만으로도 우리는 개이득이다.
이제 우리들 다 질문 끝. 신학은 뭐 궁금한 거 없어?
응광, 당신은 내가 리월항의 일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신학씨가 제 핵심적인 질문을?
리월항은 포용의 도시입니다. 이곳의 규정을 준수하는 한 당신을 거부하지 않을 거예요. 따라서 중요한 건 당신이 리월항의 소속감을 느낄 수 있냐는 거죠.
근데 그 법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독과점 같은 거 좀 법으로 막아놓으라고! 법을 개정하야!
소속감?
어떤 곳을 좋아하고 그곳의 일원이 되려면 그곳에 남을 만한 이유가 필요하죠. 당신도 하루빨리 찾았으면 좋겠네요.
어떠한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건가?
야, 수다 중이었어? 함대에 다녀오느라 좀 늦었네.
빨리 와. 이제 북두 차례야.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없어?
북두씨도 이제 질문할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벌써 세 개씩 다 썼는데? <laughs>
없어? 응광한테 억지로 끌려와서 도와준 김에 출전한 것뿐이야. 응광, 지난번에 내가 말한 거 잊지 말라고.
역시나 소울메이트식 도움이었네.
걱정 마. 준비 다 됐어. 상처에 필요한 약도 충분하고 천암군도 미리 가서 매복 중이야.
북두, 응광 무슨 얘기하는 거야?
뭐 레이드 뛰시는 것 같은데 저도 살짝 숟가락 얹어도 되는 건가요? 하는 김에 임금도 채워주시고. <laughs>
군옥각이 하늘로 올라가면 알게 될 거야. 별로 유쾌한 일은 아니라 모르는 편이 더 좋을지도 몰라.
진짜 보여주는 건가요? 검은색 화면이 아니라? <laughs> 오효! 고노각에 날아오고 있어요!
나를? 뭐 보이면 안 되는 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지금 뭐야? 야, 뭐야 이거 데자뷰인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뭐지? 잠깐만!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소용돌이의 여세 베이시트.
응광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바다의 변화에 민감한 북두가 몇 달 전부터 경고했거든.
그렇구나.
엄청난 일이 있었군요.
그럼 빨리 선인들을 불러오자.
아니, 인간이 다스리는 시대이니 리월항의 인간들이
어?
오, 저
스스로 이 위기를 헤쳐나가야 해.
아니, 오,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게 뭐야? 에? 오, 이거 뭐야? 이거 그때 그 류자폭지군이 있었던 그거 아니야 이거? <laughs> 네. 아니, 와, 저렇게 파쿠만 뜨면 되는 건가? 아, 야, 근데 전혀 안 통한 것 같은데? 이거 괜찮나요 이거? 아, 잠깐만! 야, 더 뛰어!
저건 뭐지?
아니, 참.
파도가 오고 있어.
에바 아닙니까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막아요 이걸? <laughs> 잠깐만. 오, 여행자! 아니, 갑자기 바위?
너니?
이거 정면에서? <laughs> 아니, 에바야! 솔직히 저거 에바잖아요 저거. 어떻게 해요? 오! 오!
넌 날 때부터 이런 팔자였어. 살아봤자 주변 사람들이 위험해질 뿐이야. 차라리 네가 죽고 그 사람을 살려내는 게 낫지.
네 힘을 타인을 위해 쓸 줄 알아야 비로소 인간 사회에 제대로 어울릴 수 있단다.
오! 이것이 과거에 있던 일이야? 아, 근데 저거 너무 쓰레기 같은 대사 아니었나? <laughs> 야, 이씨, 저거는 용서 안 된다. <laughs> 오! 오! <laughs> 야, 진짜. 아니, 잠깐만요. 설마. 설마! <laughs> 잠깐만. 우와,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인간이야, 이게 말이 돼, 이게. <laughs> 살인보다 대단한 것 같아. 우효! 이 자식이, 이 뱀장 자식 어디에 숨으라고 막. 아니, 근데, 아니, 그걸.
너흰 뭐하러 왔어?
우리도 너 혼자 위험에 맞서게 둘 순 없다고. 우리도 도와줄게.
그걸 말고 우리도 도와줘야지. 건반지 뱀장 녀석이 선바 데려왔는데 당연히 도와줘야지. 에? 뭐야, 뭔데? 우와, 뭐야. 건방진 녀석들이 머리 느리면 내가 무서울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이건 좀 무섭네요. 뭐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다구리 치고. 어? 저는 당당하게 1대1로 몰라요? 아, 물론 우리가 5명인데 5명에서 하나예요. 아시겠습니까? <laughs> 녀석들 자꾸 숨네. 어? 상남자답게 하면 붙자고. 아, 나 아니랬지? 아, 그럼 인정. <laughs> 이런 식으로 공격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laughs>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젠장! 아유 진짜. 오, 빛 좀 차고요. 좋고요.
빠서 이 자식. 아, 감자 내가 전기를 때렸는데 내가 감자를 입네. 아, 나 죽어 그냥. 아래다다. 아니, 나 죽지가 않아 애들이. 아유, 아유, 저런 식으로 자꾸 쫄보티하게 공격하는데 좀 어떻게 하라고 저거? 근데 니들이 그렇게 쫄보 공격한다 해서 내가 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신에게는 아직 감자전이 332개 남았습니다. 내가 다시 부활했다고 이 자식. 아! 아! 빨리 됐다. 어이구. 괜찮아 신아? 너 인간이라면서 말도 안 돼 쓰면 안 돼 임마. 너무 멋있어가지고 반해버렸잖아. <laughs>
방금 물속에서의 상황은 어땠죠?
해결됐어. 물속에 들어가기 전부터 다친 상태여서 별로 힘 안 들였어.
풀 체력이었으면 답답해서 죽었을 거야. <laughs>
천암군 상황은 어때?
응광님이 준비해두신 약과 각청님의 지휘 덕분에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아가씨가 도와주신 덕도 크죠.
그렇고 말고 우리 신학씨가 없었으면은 다 죽었을 거야. <laughs>
다음에 운 선생의 연극을 봐도 그런 칭찬을 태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영웅이 될 생각보단 널 지키려고 한 것뿐이지만.
이거 젠장 신학! 처음 봤을 때부터 범상치 않았지만 지금은 더더욱 마음에 들어버렸다고 젠장! <laughs>
그렇게 오랫동안 관찰하셨는데 결론이 났나요?
신학이 나서지 않았다면 이렇게 순탄치 못했을 것을.
최종 승리는 어차피 저희였을 거예요. 정 안 되면 군옥각 하나 더 부수죠 뭐.
예! 개멋있다! <laughs>
통과는 시켜주마. 앞으로 더 많은 시련이 있을 게야. 네, 지켜보도록 하지.
통과했으니까 개이득!
여행자, 신학을 잘 좀 부탁하네. 그러고 보니 이 녀석이 어렸을 때 재밌는 일이 정말 많았는데.
에? 갑자기 여기서 신학의 흑역사?
그건 됐어요.
이 녀석이나 저 녀석이나.
우와, 다들 착석했네. 응광의 연회에 참여하는 건 처음이야. 맛있는 거 엄청 많아.
군옥각에서의 연애라. 그거 참 각자에 뭐 좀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백발의 아가씨한테 뭔가 특이한 분위기가 마치 선인 같네요. 저도 여기 좀 껴도 되죠? 자, 같이 이야기 좀 해봅시다.
눈치 없는 놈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여기가 3인방이 있는데, 아, 페이몬까지 합치면 4인 아무도 이런데 네 녀석은 용서할 수가 없다.
콧구멍이나 눈으로 남은 술을 마시고 싶지 않다면 당장 자리를 뜨는 게 좋을 거야.
이 익숙한 느낌은 신학을 처음 만났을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아, 신학 이 녀석 그럼 안 되지. 검을 꺼내가지고 바로 모가지를. 우리는 천년의 비서 감우의 퀘스트와 선인보다 더 선인 같은 인간 신학의 이야기를 모두 끝내는데 성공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어지는 축제의 스토리, 화려히 수인 유년을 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이제부터 이거를 일주일 동안 달려야 된다. <laughs>